바디췍 바디워시 이 쿼터.
내가 세 개라서. 어? 그럼 저렇게 들어온 거를 파울을 불렀다고? 왜, 왜, 왜 불러는 거야? 아우, good shot.
아야.
어우야.
Nice, 재상이! 재상이 진짜 열심히 뛰다. 준호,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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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눌렀어, 눌렀어.
누르면 안 되는 것 같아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.
여기 있어야 되는데.
뭐야? 아, 슈팅이야? 누구 파울이야? 누구 파울이야?
누구 파울이야?
누구 파울?
민석이?
민석이.
파울 올려줘.
눌렀어.
아니야, 두 개.
지금 이 쿼터인데?
아, 맞다.
누가 파울했어, 그지?
일 쿼터였구나. 아, 두 개밖에 안 했어. 하나, 한 종, 종규가 두 개. 두 개 상관없지. 오.
블라, 블라, 블라.
아유.
어, 박빙이야, 박빙.
야, 병일이 형 애쓰는구나.
슈팅이야, 뭐야?
누구요? 구현이. 구현이 오늘 파울 되게 안 한다. 하나. 아, 턱 아파. 어우, 나는 재호 형이 탁 튀어나가면서 이 팔꿈치로 뒤에 따라가는데 턱을 때린 것도 모를 거예요. 동점이네. 올려. 아, 세컨 리바운드 저거.
오.
아, 세 개.
십 초! 아, 십사 초.
아, 안 들어가네.
어, 세 개 연속 안 들어.
아!
아!
와, 나이스 진호. <laughs> 씨, 보고 있다가 복만.
어. 번개손, 번개손.
와. 이렇게 보고 있다가.
번개, 번개손이야, 번개손.
올려.
와, 한 점도 안 났어?
이야.
아, 크다.
삼 점. 진호 잘 들어간다, 요즘에. 나의 첫 번째 퍼즐이었는데. 지금 요즘에 나의 마지막 퍼즐이 나오질 않는다. 재훈이. 아, 아까비.
오, 다 한다, 다 해.
아.
나이스, 나이스.
아. 세상이?
오펜스? 오펜스면은, 오펜스 팀 파울, 팀 파울 맞지?
네.
여기는 그런 거 없이 T도, T도 그냥 다. 공격자, 공격자도 좀. 그렇게 하니까 더 편하긴 하다.
그냥 무조건 하는 거야.
응.
오,
진호.
아쉽다.
갑자기 파울이 막 늘어.
종훈이 두 개. 오. 다들 실력 육 점 차이 나네. 삼 점 차 아니었나? 응? 어, 들어왔다.
오.
없어, 없어. 아이고야.
아,
진호. 진호 두 개.
금세 나타난다.
파울이 별로 없어, 다들. 괜찮아. 이 쿼터에 네 개 한 거야. 왜 돌아? 아이고. 아.
팔 초! 칠, 육, 오, 사. 해, 해.
올려.
아이, 뭐야.
아이. 어, good 패스다.
뭐야, 뭐야. 터치야.
터치야?
터치래, 터치. 터치래, 터치. 터치. 아, 파울이 아니고 터치.
어. 킥. 오늘 두 팀은 되게 맨날 치열한 것 같아, 그지? 그지? 우리는 어디랑 해도 별로 이렇게 우리가 이기고 있어도 안 치열하고 지고 있어도 안 치열하고 얘네는 매번 치열한 것 같아. 세상에 올리면 돼. 아이, 좋다. 얘네 지쳤겠지? 바디워시?
쉬잖아, 이제.
아, 쉬는구나, 씨. 바로가 아니구나.
이거 일 쿼터잖아. 이 쿼터야?
이 쿼터.
아, 이 쿼터구나.
이 쿼터.
와.
아, 확 올라가네.
갑자기 차이가 확 나네.
턴오버가 많았어.
너무 조용한데?
음.
아, 나이스 병일이 형.
오우, 샷.
아이고.
십 초!
오, 나이스.
우와, 아야, 아깝다.
아.
아, 아파. 삼 점.
어, 쏜다.
아, 까비, 까비.
저 정도면 소리 아니다. 아깝이다.
십 초.
구.
칠, 육, 오, 사, 삼, 이.
어, 또 일부러. 아, 구패. 샀어야 돼. 에이, 샀어야 돼. 어, 몇 대 몇이야?